수호야, 너 입술 그거 립밤.
네, 좀 드릴까요?
나 좀 써도 돼?
네네.
간접 키스 괜찮아지?
네. 왜요? 오, 그거 아닌데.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본선 가자.
다 좋아.
홀하트를 받은 7명입니다.
하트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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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사랑해 누나 사랑해 누나 한 번 더 안아줘요.
각자 키를 각자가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파트를 나누고
선곡을 했습니다. 대학부 음악 주세요.
니.
이거 강남스타일 아니야?
넌 졸업했다. 지하철 타면 얘네 때문에 저거 손 안 닿을 것 같은데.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애들?
트로트의 미래 책임질 우리는 최강 대학 부예요!
오! 자신감. 역시 지인은 달라. 이번에 새로 배운 안무가 있어요.
이건 뭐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다음날 금요일 아니야, 목요일은.
바로 가.
맞아, 맞아.
미스터트롯2 본방사수!
누가 피아노 치면서 노래 살짝만 불러주면 좋겠다. 멋있겠다.
오케이, 간다.
아,
오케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잠시만, 수호 이거 찍어줄게. 네? 배경이 너무 좋다.
수호야, 근데 떴다 떴다 비행기 그런 거 하지 마.
피아노 진짜 못 쳐요.
잠깐만, 잠깐만, 밑바 타임. 밑바 타임.
진짜 못 쳐요. 아, 진짜 못 쳐요.
왜?
동요밖에 못 쳐요.
아, 그래?
네.
아, 배운 지 얼마나 됐어?
피아노 안 배워봤는데요.
아, 그래?
네. 네.
가자, 수호야.
아쉽다. 보여줄 수 있었는데.
먼저 이렇게 긴장돼.
박지현님.
박지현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
제가 잘 꺾어지지가 않습니다.
야. 와, 야, 야.
야.